그럼 남는 시간에 이제 2차를 해야 되는데, 저희 뭐 당연히 실무를 먼저 합니다. 뭐 실무를 먼저 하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여러분들 법규를 먼저 했으면 좋겠는데 우선 실무를 먼저 해요. 실무를 먼저 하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실무가 초반에 공부량이 많아요. 근데 초반에 어느 정도 딱 올려놓고 나면 공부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게 좀 어느 정도 유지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초반에 좀 실무를 바짝 잡아놓으시는 게 편하다. 그래서 이제 7, 8월에 여러분들 좀 어떻게 공부하시면 좋을지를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전업이신 분들 기준으로, 그리고 지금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 기준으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 상황이 조금 다르시면은 적절히 이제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7, 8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여기 1차 실강을 들으시는 분들은 1차 공부를 되게 일찍 시작하시는 거거든요. 보통은 한 6개월 정도 바짝 공부하면 된다라고 보잖아요. 그럼 역산하면은 사실 10월부터 스타트를 끊으면은 돼요. 근데 저희는 지금 7월부터 스타트를 끊었잖아요. 그래서 전략이 전체적으로 1차를 조금 먼저 시작하는 대신에 2차를 최대한 좀 같이 끌고 가는 걸로. 그러니까 어차피 중요한 건 2차니까 2차를 최대한 이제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1차를 좀 먼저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다 짜신 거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공부 시간 같은 거 되게 궁금해 하시는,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해야 돼요? 그럼 처음에는 뭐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죠 라고 되게 이런 거 왜 물어보지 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 아, 이 수험생분들이 또 불안감과 뭔가 가이드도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생각에 많이 하루 공부 시간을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이제 평균적인 건 있어요. 제가 보기엔 넷으로 10시간이에요. 넷으로 10시간. 그리고 진짜 공부 적게 하시는 분들, 되게 이렇게 약간 효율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보면 맨날 좀 이렇게 약간 설렁설렁 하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한 8시간 넷으로. 강의 듣는 거는 포함이에요. 강의 듣는 거를 빼면 너무 가혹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12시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12시간이 지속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내가 뭐 생동차 하겠다 약간 이러면은 12시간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사실 지금 스타트에서 생동차는 아니거든요. 그렇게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넷으로 한 10시간 정도는 좀 목표로 하시는 게 좋다. 근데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쉬운 공부하는 날 있어요. 오늘 좀 강의 들을 게 많아. 그럼 한 11시간도 해요. 그리고도 막 별로 안 지쳐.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실무 막 뭐 처음 보는 거 막 정리하고 풀고 해야 돼. 그럼 한 8시간 해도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오늘 뭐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편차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냥 본인이 생각하기에 좀 평균적으로 한 10시간 정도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넷으로 10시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이제 출근 퇴근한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도서관 가는 걸 출근한다 그러고 이제 집에 오는 걸 퇴근한다 그러거든요. 출근은 예를 들어 뭐 한 이제 8시쯤 하시는 거죠. 뭐 대학생분들은 좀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대학생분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로 미루시면 돼요. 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걸로. 8시에 가서 한 밤 10시까지는 해야죠. 그러면 이제 독서실에 있는 시간만, 독서실 너무 옛날 단어인가? 스터디 카페 있는 시간만 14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죠? 4시간 노는 거예요. 1시간 밥 먹고, 밥 1시간 안 먹잖아요, 솔직히. 밥 먹고 산책할 거 다 하고, 저녁 먹고 산책할 거 다 하고, 1시간 정도 자. 그리고 1시간 정도는 놀아. 이러면 10시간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10시간이 여러분들이 공부만 하고 잠만 잔다라고 하면은 되게 쉬워요. 사실 10시간 못 하면은 제가 이거 수험생 아니에요. 수험생 아니야, 진짜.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는 잠만 자고 밥만 먹고 공부만 해야 돼요. 그것만 하면은 사실 공부 시간 확보는 괴롭지 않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밥은요? 밥 먹으면서 공부하면 되죠. 오늘 이제 어제 오답노트 보면서 먹으면 이렇게 공부하면 또 공부 시간 카운트 되잖아요. 기분도 좋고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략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10시에 집에 가면은 뭐 한 11시쯤 집에 도착해. 그래서 유튜브 뭐 한 1시간 보고 뭐 대충 뭐 한 30분 정도 뭐 이제 어영부영 하다 자. 12시 30분에 자고 7시에 일어난다 치면 아, 수면 시간 좀 짧네. 유튜브는 1시간만 보고 이제 바로 주무셔야 되겠네. 12시쯤에 자서 7시간 정도 확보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이렇게 지내는 거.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요한 거는 공부하고 잠만 자면 돼요. 잠은 10시간 자도 돼. 10시간 자도 괜찮아요. 다 괜찮으니까 공부하고 잠자는 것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하시는 거에 그렇게 괴롭지 않을 거다. 근데 꼭 보면은 자꾸 그냥 딴짓 하세요. 막 딴짓해. 자요 그냥. 공부하기 힘들면은 자고 개운하게 하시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말은 이제 되게 쉽죠. 쉽지. 이러면 되게 쉽지. 근데 만약 막상 하면은 지치잖아요, 사람이. 그때 제가 이제 맨날 해드리는 얘기는 본인의 마음을 되게 잘 이렇게 다스려야 돼요. 진짜 매일매일 도 닦는 기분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 내가 막 오늘 막 충동적으로 이렇게 확 막 끌어올라. 아, 참자. 영찬아 참자. 참고 산책 한번 하고 다시 앉자. 이렇게 그냥 내가 계속 도 닦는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다스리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 생활 패턴, 일단 처음에 생활 패턴이 아마 안 잡히셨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생활 패턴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는 일요일 날 하루 종일 일단은 밀린 내용만 없으면 하루 종일 좀 쉬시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괜찮잖아요, 사실. 진짜 일요일날 공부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았는데 일요일날 딱 늦잠 자고 집에 이제 전 자취했었으니까 빨래하고 이제 느지막하게 나와서 공부하는데 다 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보고 느낀 거는 일요일날 하루 쉬어야 돼. 일요일날까지 공부하면 지쳐. 이거 다 진짜 마음먹기에 달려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쉽진 않죠. 이게 떨어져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다 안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말은 못 해드리겠는데 어쨌든 되게 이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빡빡하다고 너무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그 저의 느낌을 조금이라도 상상하시면서 진짜 방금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소름이 쫙 돋았어요. 그때 기억에서 털이 다 서 있어. 그래서 어떤 얘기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그래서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도 다행히 계획 짜기가 되게 쉬운 거는 실강반이잖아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이제 커리큘럼들이 있는 거죠. 매일 그냥 1차 수업 들으시고, 그리고 그 오늘 들은 거 꼭 복습하시고 나면은 이제 이것만큼은 되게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럼 남는 시간에 이제 2차를 해야 되는데, 저희 뭐 당연히 실무를 먼저 합니다. 뭐 실무를 먼저 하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여러분들 법규를 먼저 했으면 좋겠는데 우선 실무를 먼저 해요. 실무를 먼저 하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실무가 초반에 공부량이 많아요. 근데 초반에 어느 정도 딱 올려놓고 나면 공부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게 좀 어느 정도 유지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초반에 좀 실무를 바짝 잡아놓으시는 게 편하다. 그리고 이제 실무 공부하면 이론이랑 법규할 때도 조금씩 연관성도 있고 해서 실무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는 시간은 다 실무를 때려 넣어야 돼요. 실무를 다 때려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차피 여기서 들으시는 거 저렴하게 들으시고, 어떤 걸 들으셔야 되냐면은 이거를 들으시는 게 좋아요. 이거 그 최평가사님이랑 K평가사님이랑 같이 있는 거. 요게 이제 뭐냐면은 최평가사님이 이제 좀 스탠다드하게 약간 이제 진도 빼고 예제 풀고 이렇게 하면은, 이 K평가사님이 여러분들 약간 조교처럼, 조교는 아니지만 문제풀이 반을 운영하시면서 매일 문제 풀 것들을 주고 질의응답에 되게 빨리 받아주세요. 진짜 그분 때문에 저희 랜드잇 다른 강사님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이렇게 다른 분들이 왜 이렇게 느리냐. 사실 근데 다른 학원에 비하면 저도 되게 빠른 거거든요. 근데 그분이 너무 답장이 빨라서 좀 이렇게 불만 상황이 이렇게 생기더라고. 그 정도로 질의응답 되게 스무스하게 엄청 잘해주시니까 같이 이렇게 조합돼 있는 요거를 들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스텝 1, 2, 3방식이라는 파트와 물건별이라는 파트에 대한 내용이 이제 여기 들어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만약에 내가 숙달하고 마스터한다? 그러면은 내년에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해. 그 정도로 충분하니까 저는 일단은 요거를 좀 한번 1차 시험 보기 전까지 최소 요거를 좀 숙달하는 거, 내 것으로 만드는 걸 목표로 잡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자, 그래서 실무를 이제 어떻게 좀 공부해야 되냐 설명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문제풀이 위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처음에 이렇게 이론을 막 배우잖아요.